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과 15절 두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과 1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4절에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꾸짖음에 열병이 떠나가고입니다. 오늘 마태복음에는 그냥 열병이라는 이야기가 있고 이후에는 또 우리가 보게 될 것인데 중한 열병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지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 베드로의 집으로 가시죠. 이게 마가복음을 보면 회당에 있다가 회당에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 이후에 회당에서 나와서 베드로의 집으로 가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베드로의 집에 누구랑 같이 가냐면 이곳엔 등장하지 않지만 이게 공관복음이라는 것이 마태, 마가, 누가잖아요. 그죠? 이 공관복음에서 같은 관점으로 공통된 생각으로 이렇게 많은 글들을 적어 나가는 것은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기록되어지고 마가복음 이후에 마태복음이 또 이제 누가복음은 우리 의사인 누가 선생님이 역사가이기도 하니까 시간의 순서대로 이렇게 기록하여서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셔서 앞에 요한복음을 보시면은 이적이라든지 표적을 나타내는 것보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설명들이 많으시고 그래서 그곳에서는 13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님의 마지막 그 끝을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더 많으신데 이때 마가복음 이제 같은 평행구지를 하는 그곳에서는 누구랑 같이 움직이시냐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29절에는 야고보와 요한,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을 항상 이제 동행해서 다니셨는데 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그리고 시몬의 형제인 안드레 같이 있는 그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드레도 시몬과 함께 살았고 그리고 시몬 베드로의 와이프와 그리고 그 장모님이 한 집에 같이 이제 거하였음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마침 그곳에 갔는데 그곳에 계시는 장모님이 열병을 앓고 누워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십니다. 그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 장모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은 이미 그가 앓아 누우신 것을 보신 것이었죠. 그 사람들이 간구하기 이전부터 앓아 누운 것을 보셨더라라고 하시고, 그런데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마태, 마가는 이 장모님의 병을 그냥 단순한 병으로, 단순한 열병으로 생각을 해서 열병이라는 표현들을 썼지만 이 누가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누가는 앞에 잠시 말씀드린 것 같이 의사셨고 역사가셨으니까 의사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장모님의 병은 그냥 병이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 38절 말씀인데요. 시몬의 장모가 어떤 병을 앓고 있었다고요? 중한 열병을 앓고 있었다. 그러니까 열병은 열이 나는 병이라 이야기하고 요즘 같은 경우야 이 열병이 좀 다스릴 수 있지만 예전에는 그렇지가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누가가 이제 의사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병이 결코 단순한 병이 아니라 중하였고 어떻게 보면은 그 중함이 더 커져서 어떻게까지 간다고요? 목숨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중한 열병이었다라고 이 의사인 누가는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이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지금 이 사람이 중한 병에 걸렸으니까 이 사람을 좀 봐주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그래서 하는 것이거든요. 누가복음에 보면 4장 38절에 이 말씀 뒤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라는 말씀이 하반절에 드려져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이 마가복음 1장 30절인데요. 거기에서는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서 예수께 여짜온대. 그러니까 굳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이분에 대해서 말씀하는 이유는 그 병이 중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예수님께 구하되 그 여짜온대 이 여인을 살려주십시오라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 드렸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열병이 떠나가는 것, 이것을 사실은 병나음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손을 잡으시고 일으키시는데 그때 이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서서 예수님께 순종을 하는 그런 그림들이 나타내집니다. 우리는 이 한 절에 그냥 다 이것을 보게 되겠지만 이 한 절에는 참 많은 내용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병에 나았다라는 말을 표현할 수도 있지만 마태, 마가, 누가 세 이 복음서에서 동일하게 열병이 떠나갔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4장 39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그 열병을 꾸짖으신데 그 병이 떠나고, 그 누가가 보았던 이 병, 이것은 그냥 단순한 병이 아니고 중한 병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목숨을 앗아갈 만큼 큰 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 병을 꾸짖으시니 그 병이 떠나가게 되고, 그 의사의 입장에서는 그 환경이, 그 상황이 더 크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 병이 떠나고, 많은 사람들은요, 이 병과 그리고 이 영적인 것을 같이 연관시켜 말하기를 참 꺼려합니다. 사실.
이 병 자체와 그리고 악한 영의 이 연관관계에 대해 상관관계에 대해서 같이 연관시켜서 말하는 것을 참 많이도, 그러니까 유명한 주석가들도 그렇고 많은 성경의 해석가들이 이 부분들을 해석할 때 이 병나음과 그 영적인 세력과에 관한 이야기들은 그냥 자주 잘 이어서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았죠. 그랬더니 이런 마음들이 듭니다. 이런 마음들을 주시는 것이 이 우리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하면 그것이 믿어져요. 그리고 그것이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그리고 아멘을 우리가 화답을 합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말을 듣지 못한 분들은 그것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보게 되면 조금은 꺼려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조금은 반대시하는 모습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악한 영들은 분명히 우리를 향해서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들이 우리를 공격할 때 어떻게 공격하느냐? 젊은 사자, 그것들이 굶주린 사자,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향하여서 돌진하고 있고 공격하고 있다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것과 이 병적인 것을 연관시키지, 그래, 그렇게 하지 않는다 치더라도요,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오케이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것을 영적인 부분과 연결시켜도 우리는 오케이 할 수가 있는, 우리는 천천후, 전천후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멀티의 신앙을 갖고 있으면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과 동등한 권세와 동등한 영광과 동등한 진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이 삼위일체라는 그 일체라는 것이 동등의 능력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 발 앞에 이 땅에 있는 모든 권세가 어찌 굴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땅의 권세를 잡고 있는 악한 영의 세력이라 할지라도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발 앞에서 엎드려지고 다 멸망하게 됨을 믿습니다. 아멘. 진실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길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은혜 가운데 있어서요, 이 땅의 권세 잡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에 벌벌벌 떨고 결국은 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정해진 결과와 동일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 육신의 병을 그냥 단순한 병이라고 생각한다 치더라도요, 우리는 그것을 향하여서 그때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또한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아픔을 치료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질고와 슬픔과 아픔이 사라지고 우리에게는 기쁨과 즐거움과 화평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는 이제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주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 치료하심의 능력으로 내가 내게 있는 아픔을 향해서 선포하는 것이죠. 이미 이루어신 그 치료하심과 치유하심으로 내게 말하노니 나에게 있는 모든 병들은 떠나가 있지니라.
아멘.
아멘. 그리하여져서 그 믿음으로 선포하실 때 그 성령께서 은혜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선포함에 성령의 역사가 있어져서 이 병들이라는 것이 낫게 되어지는 십자가의 그 은혜로 인하여서요. 또 하나 악한 영과의 연관된 부분이라 이야기하는 그때도요. 진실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영들이 나에게 주는 여러 아픔들도 있고 그리고 육신의 큰 병들을 우리에게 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시험일 때도 있고요. 그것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에게 와서 공격들을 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두려움을 우리에게 가득 차게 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면서 심령을 상하게 만듭니다. 악한 것들이. 또한 그 악한 영들이 심령을 상하게 함으로써 우리의 영이 상하니까 무엇이 상하여지냐면 우리 육체가 상하게 되어지는 악한 영들의 이러한 괴략들이 분명하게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그리하여져서 이 악한 영들을 향하여서도 우리는 선포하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주신 주의 자녀의 권세로 악한 영들을 선포하는 겁니다.
아멘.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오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 요한이 정말 계속하여서 외치는 것, 그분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다. 죄 없으신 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오르셨다. 그래서 그분이 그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를 의롭게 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아멘.
의롭게 된 자들이 무엇이 되어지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는, 주의 권세를 가진 자녀들은 주께서 베풀시고 주께서 행하시는 그 권세가 나에게 동일하게 내려졌고 우리도 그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주께서 가지고 계신 그 권세, 악한 영들에게 선포할 때 악한 영들이 벌벌벌 떨고 결국은 망하게 되어지고 사라지고 떠나가는 그 권세가 주의 자녀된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악한 영들을 향하여서 내게 있는 이 주의 권세로 너에게 명하노니 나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들과 나에게 아픔을 주는 것들과 나의 육신의 아픔을 주는 영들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깨워가지고 이리저리 막 흔들어대고 우리로 하여금 이리저리 헤매고 돌아다니게 만드는, 그래서 어둠 가운데로 툭 던져버리는 그런 악한 영들의 세력, 그 어둠의 세력들아, 주의 그 권세로 명하노니 나에게서 떠나갈지니라.
아멘.
아멘. 이러한 선포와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권세를 의지하여서 기도하고 선포할 따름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소망하면서 이런 선포함을 드리는 겁니다. 선포하는 겁니다. 악한 영들과 나의 병들에 대해서. 이제 이 장모님이 그곳에서의 이 일들이 악한 영이 그리고 병이 떠나가고 난 뒤에 그분이 곧 일어나서 무엇을 하시냐면 곧바로 그 중한 병에서 낫게 된 그분이 그 예수님과 같이 온 제자들을 위해서 밥을 차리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자주 왔다는 말입니까? 처음 왔다는 이야기입니까? 자주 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장모님도 그냥 하던 대로 원래 당신께서 하시던 그 일들을 병이 낫고 난 뒤에, 그리고 그 병이 떠나고 난 뒤에 원래 하셨던 주를 섬기는 모습 그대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에게 아픔이 사라지고 우리에게 있는 것들이 사라지고 난 뒤에 우리의 모습들은 무엇이냐면 원래 하던 그대로 하는 겁니다. 그냥.
아멘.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막 바뀌어져 가지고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을 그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거고요. 그 일이 비록 작은 일이고 비록 조그마한 일이지만 그 일 자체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네가 중한 병 나아졌으니 이것 말고 더 큰 일을 아니요. 원래 하던 그 일을 하는 겁니다. 밥 차리는 것. 그래서 맨날 와가지고 아니면 자주 와가지고 왜 그랬느냐? 예수님이 따로 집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집에 가고 저 집에 가고 이렇게 하시면서 했는데 이 베드로의 집에 자주 가셨던 듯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병이 떠나고 난 뒤에 이 장모님은 그분들을 섬기는 그 모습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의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믿으십니까? 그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에게 치료하셨음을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있는 구원과 또한 이 치료하심과 회복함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이 열병이라는 것을 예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한 병이라까지 예를 들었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우리에게 이런 병으로 이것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이 자녀에 관한 것으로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물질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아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크게 되어져서 두려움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그런 많은 일들을 우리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또 있어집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요, 내게 임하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이 모든 일들을 향하여서 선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게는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고 또한 그것에 이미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내게 있으니 그 치료하심으로 나의 병은, 나에게 있는 아픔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니라 라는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여전히 두려움이라든지 또 나에게 있어 여전히 이런저런 생각들로 하여금 여전히 아프게 하는 악한 영들, 그 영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 내게 이미 주어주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그 권세가 고스란히 내게도 주어졌으니 그 예수의 권세로 악한 영들을 향하여서 선포하실 때 나를 묶어서 이리저리 헤매게 하는 악한 영들아, 어둠의 세력들아, 떠나갈지니라. 할렐루야. 이런 기도와 선포하심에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진실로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나타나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진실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역사를 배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모두가 그것을 보며 나도 그것을 맛볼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제자 삼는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후에 우리의 삶은 어때야 됩니까? 원래 하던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하시던 그 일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낫게 되어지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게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아픔들이나 생각들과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졌을 때 다른 큰 일이 아닌 원래 하시던 예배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고백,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한 이곳에 있는 우리들과 제자 삼는 모든 교회, 우리 제자 삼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진실로 진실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